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입니다. 구약 성경 4쪽 창세기 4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흐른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창세기 1장과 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아름답고 신비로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도 참 좋았다 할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름다운 세상 모든 것을 다 갖춰 놓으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기쁨의 동산, 행복의 동산에 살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그 아름다운 자연, 아름다운 우주를 만끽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열매를 누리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3장에 오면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이 땅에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웠던 세상이 깨지고 아름다웠던 관계가 깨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 깨어진 관계에 아주 극렬한 비극적인 사건이 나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아들을 주셨다, 생명을 주셨다 말씀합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먼저 첫째 아들 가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가인을 낳은 하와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남녀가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면 내가 원하는 때에 자녀를 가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기를 낳는 시기를 자기들의 형편에 따라 나름대로 이렇게 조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젊은 부부들 중에 생각보다 많은 숫자가 아기를 원하는데 잘 임신이 되지 않아서 고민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가정들이 많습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생명은 인간의 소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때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속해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하는 것을 겸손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들, 특별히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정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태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선물, 생명의 선물이 임하는 그러한 은혜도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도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는 가정들이 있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신비로운 선물, 생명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아벨이라고 하는 둘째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다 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그렇게 기록합니다. 세월이 많이 흐른 후에 어느 정도 흘렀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어느 시점이 되었을 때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아벨도 제사를 드렸다. 오늘날 말하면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그 내용이 3절과 4절에 있습니다. 3절과 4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세월이 흐른 후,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는 것, 제사로 나아간다는 것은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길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인간들이 다 행복을 추구하잖아요. 사람들이 다 행복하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또 열심히 일하기도 하잖아요. 행복은 부나 명예나 학력에 달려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관계가 얼마나 아름답고 평화로운가 하는 거에 따라서, 그리고 그 성숙도에 따라서 행복의 분량이 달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스턴 빈민가에 있는 그러한 청년들, 어떻게 보면 겉으로 볼 때는 불행할 것 같고 정말 비참할 것 같은 그러한 환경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버드 대학 학생들보다 결코 행복도 만족도에 대해서 뒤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관계가 회복돼요, 관계가. 그리고 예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기 본문에 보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6, 5절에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왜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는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만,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도 있고 받지 않는 예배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나는 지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예배 드린 것 귀하고 소중한 일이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이 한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는가?
이건 두 가지의 설명하는 내용이 있는데, 하나는 제물을 기준으로 설명을 합니다. 군켈이라는 학자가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은 이유는 그가 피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해석을 따라서 또 레위기에 있는 그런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신 그 율법의 내용을 근거해서 가인은 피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받지 않으셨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로 드렸기 때문에, 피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제물을 받으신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해석은 그렇게 적절한 성경에 부합하는 해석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요소가 있지만, 그러나 성경 본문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리고 또 히브리서를 우리가 함께 보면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제물이 기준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안 받으시고의 그 기준은 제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본문 4절과 5절, 4절과 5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하나님이 제물만 받으셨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여기서 받으시다라고 하는 단어는 샤아인데 지켜보다, 눈여겨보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 드리는 그 모습, 제사 드리는 그 모습을 지켜보고 계시는 거예요. 제물도 지켜보시지만 그 사람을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신 이유, 받지 않으신 이유는 제물의 문제보다는 그 사람을 보셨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 사실은 이 제사 드리는 때는 모세가 율법을 받았던 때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시간적 간격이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그 5가지 제사법에도 소제라고 하는 제사가 있습니다. 곡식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제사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 제물보다는 예배 드리는 그 예배자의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주목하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켜보셨을까요? 그 생각과 그 마음을 지켜보셨지 않았을까요? 제사를 드리는 그 시간, 그 모습만이 아니라 아마 제물을 준비하는 그 과정부터 다 지켜보셨을 거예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오는가. 히브리서에 의하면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다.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다는 거죠. 다른 말로 말하면 가인은 믿음 없이 형식적으로 무성의하게 그저 겉모습으로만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예배하는 자세, 사실은 예배당에서 시간이 되었을 때 예배가 시작되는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어제 저녁부터 예배는 시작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그 자세가 있으면 잠자는 시간부터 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침에 나올 때에, 새벽에 나올 때의 그 마음, 모든 예배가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주일 예배의 관건은 언제 시작되는가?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토요일부터 주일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마음의 자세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기다림, 설레임, 사모함, 그리고 기쁨과 감격으로 드리는 예배, 그런 마음과 자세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보고 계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체가 기쁘고 즐거워서 기대감을 가지고 드리는 그 예배자와 그저 마지못해 억지로 나오는 그 모습, 사람들은 잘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동기와 마음, 그 생각을 다 지켜보고 계신다. 그것이 받으시는 기준, 받지 않으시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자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자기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를 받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분노가 일어났던 거죠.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동생의 제물은 받으시고 내 제물은 받지 않으셨을까? 돌아봐야 되는데 오히려 분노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사랑의 경고의 말씀을 주시죠. 자, 그 내용이 6절과 7절에 있습니다. 6절과 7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왜 분해하느냐? 분해하지 말아라. 지금 죄가 너를 파괴시키기 위해서, 너를 파멸시키기 위해서 문 앞에 다가와 있는데 그거 받아들이면 안 된다라는 걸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 가인이 행할 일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것을 막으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어떻게 행동합니까? 8절 말씀, 8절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인류의 최초의 살인 사건이 여기서 나오게 되는 거죠. 비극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거예요. 그 동기는 무엇입니까? 분노의 분노. 분노는 왜 온 겁니까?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원인이 하나님께 있습니까? 아니에요. 자기가 무성의하게 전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그저 형식적으로만 예배를 드렸는데 그 자신의 모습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분노하고 또 하나님이 받아주신 예배, 온전한 예배, 참되게 예배한 아벨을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죽이는 단계까지 나아가게 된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묻습니다. 아우가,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때 역시 가인은 하나님께 화를 내죠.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저는 모르는데요. 시치미를 뗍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주셔요. 이미 범죄하기 직전에 말씀으로 경고하셨고 또 이때 물었을 때 하나님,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행했습니다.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주시는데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에 실패하면 모든 것을 실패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예배를 통해서 온전한 관계가 이루어지고 또 사죄의 은혜를 받고 그럴 때에 사람들과의 관계도 아름답게 형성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참되게 예배하는 자입니까? 진실로, 성실하게, 진심으로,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 드리는 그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깨어졌던 관계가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먼저 회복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가정에 돌아가서, 직장에 나아가서, 또 세상에 나아가서, 또 우리 교회 안에서라도 성도들과의 관계, 뭔가 불편하고 어긋나고 문제가 있는 관계들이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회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배를 온전하게 드렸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된 예배자로 섰다고 하는 그 구체적인 증거가 무엇입니까? 서먹서먹했던 관계가 예배를 통해서 예배 이후에 회복되는 거예요. 멀어졌던 관계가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지만 그러한 관계들이 회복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인들을 위해서 몸을 찢기시고 피를 다 흘리시고 결국은 십자가를 통해서 관계로 회복해 주신 거 아니에요. 위로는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 그리고 수평적으로는 인간과의 관계. 예배를 잘 드린다는 것은 멀어졌던 관계가 가까워지는 것이고 깨어졌던 관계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경우는요, 예배 잘 드리고 아멘도 하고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나가서부터 서로 얼굴 붉히고 분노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배 잘못 드린 거예요. 진정한 예배자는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예배의 태도와 자세를 깊이 돌아보시고 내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가, 특별히 가까운 곳으로부터의 관계가 잘 회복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삶, 아름다운 삶을 사시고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참된 예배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또 참되게 예배를 드림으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였다고 한다면 철저하게 회개하고 이제 금년 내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배를 드린 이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친밀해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 나는 어떤 예배자였습니까? 하나님, 나는 어떤 예배자입니까? 아벨과 같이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참되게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배의 자리는 지키지만 형식만, 껍데기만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심에도 불구하고 그저 형식만 취하는 그런 예배자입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때 분노하지 않고 정말 철저하게 회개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나라의 여러 가지 국가의 산적한 문제들이 있는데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지도자를 되게 해달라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특별히 많은 어르신들, 환우들 다음 세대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군 복무 중인 청년들 기억해 주시고 또한 우리 수험생들 하나님께서 그 앞날을 인도해 주시도록 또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새벽에 정말 관계로 인하여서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로 이런 관계들이 회복되는 역사를 우리가 맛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영원히 고통당하고 멸망받아 마땅한 우리를 예수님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또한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 주신 기쁨과 감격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진실된 예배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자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준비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 힘만으로 되지 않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늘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예배를 드릴 때마다 기대함과 설렘과 또 사모함으로 나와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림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하신 놀라운 은혜를 받아 누리게 부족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관계의 문제를 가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성도님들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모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감당해야 될 십자가를 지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관계들이 회복되는 역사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